하루카라고 합니다.
어떤 컨셉을 생각하시고?
홍대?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트릿 트렌디입니다. 오늘 저는 새롭게 함께할 MC 은영이고요. 저희는 지금 잠실에 나와 있습니다. 이 잠실에 어떤 멋지신 분들이 많이 계실지 저희가 인터뷰를 한번 해볼 거거든요. 한번 지켜봐 주세요. 저희는 지금 송리단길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송리단길을 오늘 두 번째로 와봐가지고 아직 적응이 안 돼요. 여기가 어떤 동네인지. 생각보다 사람이 많이 없어요. 다들 어디서 노시는 거죠? 안녕하세요. 혹시 오늘 입으신 옷 어디서 구매하셨는지 살짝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간단하게 이름이랑 뭐 하시고 계신 일 정도만 말씀해 주세요.
휴학생이고요. 백승아입니다.
혹시 키가 어떻게 되세요?
160이요.
오, 혹시 옷 구매하실 때 주로 어디서 많이 구매하세요?
에이블리나 브랜디? 그쪽.
혹시 오늘 입으신 옷은 어디서 구매하셨습니까?
이쪽 다 에이블리에서 구매한 거가지고.
혹시 쇼핑몰 이름 <laughs> 한 군데서 다 구매하신 거예요?
잠깐만요. 아니요. 그 약간 인기 순으로 해가지고.
다 다른 데서? 지금 top은 힙핑에서 구매하신 거고, 가방 라이니에서 구매하신 거고, 셔츠는요?
가방 여기 있고. 셔츠 에잇세컨즈입니다.
아, 바지는 MILKTEA.
MILKTEA. 이 바지가 이뻐가지고.
오. 그리고 혹시 에이블리에서 가장 좋아하시는 쇼핑몰 있어요?
이버유?
오, 왜요?
여기 제가 그 트위드 좋아해가지고 트위드 되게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곳이어서 여기서 많이 사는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뾰로롱. <laughs> 민망해하지 말아요. 방금 첫 번째 분 인터뷰를 했는데 확실히 좀 시간대가 지나니까 오후가 되니까 사람들이 많이 오는 것 같거든요. 아마 오늘 좀 다양한 분들을 인터뷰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으로 다음 분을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간단하게 뭐 이 성함이랑 하시는 일 정도만 한번 알려주세요.
네. 아, 저는 정준수고요. 취업 준비하고 있고, 키는 187일 거예요.
키가 어떻게 되세요?
네.
오, 그럼 혹시 오늘 안경부터 시작해서 어디서 구매하셨는지 한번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아, 안경은 젠틀몬스터에서 구매했던 에디인가 제품이고, 가격은 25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위에는 오라리라는 일본 브랜드 제품이고, 그 안에 이너도 똑같이 오라리 거고, 가방은 포터 프리스타일 보스턴백 제품이고, 요거는 메루카리라는 일본 옥션 같은 데서 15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고, 바지는 그냥 유니클로 양말도 유니클로예요.
네. 오.
이건 한 3만 원? 네, 뉴발은 크림에서 한 12만 원인가 정도에 구매했던 것 같아요.
오, 근데 일본 브랜드를 되게 많이 구매를 하시네요.
디자인이 화려한 걸 좋아하진 않아서 소재를 되게 신경을 많이 써서 그쪽에 조금 관심이 가서.
그럼 혹시 오늘 약간 하고 오신 착장의 스타일을 좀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아르바이트를 갔다 와가지고 조금 편하게 입은?
네. 편한 룩 느낌으로.
네, 편하게 입은. 네.
하나, 둘, 셋, 뾰로롱. <laughs> 진짜요?
한인이거든요. <laughs> 한국말을 좀 어색해서.
정말요? 일단 저희 그러면 간단하게 자기소개랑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네, 지금 한국외국어대학교에 다니는 하루카라고 합니다.
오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한 2년 반 정도 된 것 같아요.
오늘 한국말 엄청 잘하세요.
<laughs>
<laughs> 그럼 혹시 오늘 목걸이랑 옷이랑 막 가방이랑 한번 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꼬리는 스탠드오일이라는 브랜드에서 4만 원 정도로 구매한 것 같고, 이거는 엔조브루스라는 브랜드에서 80만 원?
오.
80만 원 아니야. 8만 원, 8만 원 <laughs> 정도로 구매했던 것 같아요.
8만 엔? 8만 원, <laughs>
이 바지는 유니클로 거고, 이거는 일본에서 5년 전?
네.
그때쯤에 구매한 건데 44만 원 정도로. 신발은 휠라 건데 이것도 5만 원 정도로 구매했습니다. 가방은 이거 남자친구 거를 빌려서 <laughs> 내는 거라서.
그럼 혹시 일본이랑 한국이랑 좀 이런 스트리트 패션의 차이가 좀 있나요?
아무래도 일본 패션은 약간 개인성? 뭐라고 <laughs> 개성?
개성?
맞아요. 그게 좀 화려한 편인 것 같아요. 약간 한국 분이신 패션을 보면 다 검은색이거나 흰색, 약간 너무 심플한 거를 좋아하시는.
응. 하나, 둘, 셋, 뾰로롱. <laughs> 잠실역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오늘 월요일이라서 그런지 이렇게 거리에 돌아다니시는 분들이 많이 안 계신 것 같아요. 그리고 대부분 이제 날씨가 더우니까 막 카페나 식당 안에 실내에 계신 분들이 많지, 저희가 열심히 돌아다니고 있는데 인터뷰하실 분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도 열심히 한번 돌아다니면서 인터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가시죠. 안녕하세요. 혹시 오늘 입으신 옷 어디서 구매하셨는지 인터뷰 잠깐 가능하실까요? 저희 조금 옆에 가서 할까요? 간단하게 성함이랑 하시는 일이랑 키 정도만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아, 성함 이예은이고요.
네.
하는 일 지금 쉬고 있고 키 158이에요.
혹시 오늘 입으신 뭐 목걸이부터 신발까지 어디서 구매하셨는지 가격대랑 한번 알려주세요. <laughs>
이거는 어디서 샀지? 그냥 지그재그에서 한 2만 원대에 샀고 바지는 에잇세컨즈에서, 목걸이는 그냥 티파니엔코, 가방은 이미스 거.
네. 네.
네.
그리고 신발, 네.
신발은 아식스고 이것 또한 10만 원대. 네네.
혹시 오늘 약간 어떤 컨셉으로 코디하신 거예요?
오늘 <laughs> 화이트에 가방이랑 신발을 좀 포인트 줬어요.
<laughs> 네.
네.
아, 오늘 혹시 생일이신가요?
네네.
아, <laughs> 축하드립니다.
<laughs>
그럼 혹시 뭐 쇼핑하실 때 좀 즐겨서 구매하시는 브랜드나 아니면 뭐 쇼핑몰 같은 게 있을까요?
지그재그나 에이블리 이런 거 보고 요즘에는 그냥 자라나 에잇세컨즈 이런 데를 좀 많이 구매하는 편이에요.
오, 혹시 그럼 최근에 좀 꽂히신 스타일 같은 것도 있어요?
딱히 그런 거 그냥 유행하는 거 따라하는 편이에요.
아, <laughs> 그럼 혹시 이제 보셨을 때 요즘 유행하는 거는 약간 어떤 느낌인 것 같다 있을까요?
발레코어? <laughs>
아, 뾰로롱. <laughs> 성함이랑 하시는 일 그리고 키 정도만 한번 알려주세요.
이름은 남유리고요. 하는 일은 지금 졸업해서 없고 키는 71이에요.
오, 꽤 엄청 크신 편이시네요.
<laughs> 네.
혹시 오늘 입으신 머리부터 발끝까지 뭐 정보 한번 가격이랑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이거는 마뗑킴 나시고요.
오, 네네네.
<laughs> 이거 28,000원인가에 샀었고 하의는 조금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고요.
네.
시계는 카시오 시계.
혹시 가방은요?
가방은 이거 세르페 건데 4만 원대에서 샀던 것 같아요.
네. 신발도 한번 소개해 주세요.
신발은 디스커버리 그냥 검정색 신발.
네. 혹시 좀 평소에 좋아하시는 브랜드 같은 것도 있어요?
가리지 않고 그냥 다 하는 것 같아요.
약간 좀 내가 예쁘다 그러면 다 구매하시는.
네, 뭔가 딱 특정 브랜드를 좋아하는 거는 딱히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혹시 오늘은 약간 어떤 컨셉으로 좀 나오신 거예요?
이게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laughs> 심플하게 올블랙으로 다 맞춰서 나왔습니다.
<laughs> 혹시 좀 좋아하는 스타일 같은 것도 있나요, 평소에?
그냥 이런 약간 좀 스트리트이라 해야 되나요? 약간 좀 이런 좀 편하게 입는 거 되게 좋아해요.
하나, 둘, 셋, 뾰로롱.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저희 스트릿트렌디 잠실편 촬영이 모두 끝이 났습니다. 다음에는 어디에서 인터뷰가 진행될지 궁금하시다면 저희 구독 그리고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저는 이만 퇴근해 보겠습니다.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